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믿을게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수님은 예수님의 삶을 용서하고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느님께서 무덤에 계신 예수님께 성령과 힘을 부어주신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하느님의 죽음과 창조의 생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께서 유다 지파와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백성에게 나타나시는 신앙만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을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더 의로운 것을 깨달으십시오. 여러분의 의를 죽었고 여러분의
귀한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축제를 지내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복음 지나자 마리아 막달레나와 마리아의 어머니 그 마리아와 살로메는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 발라드리려고 향유를 샀다. 주님 주간 첫날 때 첫날 매우 이른 아침 해가 떠오를 무렵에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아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님을 믿나이다.
아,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 예수님께서 묻히시고 부활하셨으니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마음을 모아 기도합시다.
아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세상에 비치신 주님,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온 교회에 성령의 빛을 비추시어 교회가 새로운 생명력과 열정으로 구원의 진리를 증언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땅을 일구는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오던 예수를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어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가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받으시고 성체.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아멘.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빨리 나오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시간, 시간 충분하니까요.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아멘.
다 영에서
영하셨어요?
모셨어요?
왜 저거 이렇게 그리스도의 몸?
모셨어요? 네?
그럼 이쪽으로 좀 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아니 없다니까 성찬. 그리스도의 몸.
아, 없어요. 음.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요.
아, 잘랐어.
어.
잘랐어요. 잘랐어요.
응. 그리스도의 몸.
아멘.
누구누구예요? 어느 분이에요? 손 들.
피 안 마셔.
아니, 성혈?
아니, 아니, 아니.
성체 안 모신 분.
성체 안 받으신 그리스도의 몸.
아, 이것도.
수녀님.
수녀님하고.
왜 이렇게 부족하지? 그리스도의 몸.
음.
아멘.
성체가 적으신 분은 마시세요. 그리스도의 몸. 몸과 피.
다, 다 끝났죠? 예, 끝났어요.
아, 다 끝났어?
예.
응.
이렇게 굴려서 예, 이제 여기를 무덤을 막습니다.
돌을.
아, 그럼 천사들의 방도 무덤 아니네요?
예를 여기는, 예, 이제 여기는 이제 보통 그 염하고 그러던 그 이제 장소예요. 그래서 저희가 아르메니아 나중에 조금 있다가 지금 이거 끝나고 화장실 다녀오시고 그 다음에 가서 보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요런 받으면 지금 요런 형태예요. 이, 이 공간이 요 부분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열어서 예수님 무덤은 여기 안에 있고 제입방 안에 들어가는 것만, 왜냐면 수사, 신부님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그것만 조금 공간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가 저희가 여기에서 미사를 봉헌했고 신부님 여기 안에 들어가셨고요.
아, 통 열면 보면 안, 안에 있고.
여기는 무덤이고 부활하신 장소예요. 여기는.
Questo mistero di salvezza, uniti agli angeli e ai santi, eleviamo a te un inno di lode ed esultanti e cantiamo: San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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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 Signore Dio dell'universo. Nostro Signore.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눈부신 햇살 그 아래 혼자라 느꼈어. 피하고 싶은 현실에 숨고만 싶었지. 주님을 잊고 살아온 나 오랫동안 방황한 끝에 주님 만났던 다락방에 올라 문을 열었네. 언제부터였을까 가슴 저리며 나를 기다리셨던 주님, 여전히 그곳에서 아파하는 날 기다리고 계셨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믿을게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요. 당신의 상처와 만난 나 이젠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믿을게요. 감사해요.
이게 이제 그 사도행전에 이 마을이 이제 알투르라는 이런 이후 그 지금이죠. 그러니까 어, 성전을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렇게 말하였다. 갈릴레아 사람들아, 왜 하늘을 쳐다보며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 승천하신 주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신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그 후에 사도들은 교회에서 우리
이 친구 완전히 부자 되겠네.
예수님이 승천하셨던 그 경당입니다. 예수님께서 경, 어, 승천하셨던 경당입니다.